안녕하세요. EGISACE입니다. 오늘은, 음, 어제는 제가 조금 이제 훈훈한 방송을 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오늘은 또, 아, 다시 까칠한 EGISACE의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와서, 어, 제가 좀 평소에 좀, 음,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류의 상품이 있는데, 마침 또 이제 최근에, 아, 비슷한 상품이 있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는, 아, 그런 방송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뭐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고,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뭐 반박을 하신다 그러면 얼마든지 좋고, 또 제가 만약에 그 반박이 타당하다고 생각한다면, 어, 얼마든지 사과드릴 용의가 있습니다. 어, 어, 제가 이제 그 예전에도 이제 이런 말씀을 아마 그 뭐 글이나 그 간담회에서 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일종의 그 공공기관에 관련된 공공기관 매출채권, 뭐 관급 공사대금 대출, 아, 뭐 이런 부류의 상품들이, 어, 그 리스크가 좀 이렇게, 어, 감춰지고 안전성이 과대포장돼 있다, 이제 그런 말씀을 저는 몇 번 드린 적이 있어요. 어, 뭐 관급 이렇게 얘기하면 보통은 그 대금을 지급하는, 어, 원청의 이제 신용도만을 부각을 하죠. 어, 뭐 공기업이 될 수도 있고, 뭐 국가가 될 수도 있겠죠. 어, 예, 뭐 조달청이 되건 아니면 이제 공기업이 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또 이제 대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삼성전자에 납품을 했다 그러면 이제 그런 이제 최종적으로 대금을 지급, 지불하는 업체들의 신용도를 가지고 이제 부각해서 상품이 굉장히 안전하다고 이제 얘기를 하시죠. 어, 그런데 맞는 말씀 부분도 있어요. 예, 당연히 신용도가 떨어지는 주체한테 그 돈을 받을 돈이 있는 것보다는 그 신용도가 좋은 주체한테 받을 돈이 있다 그러면 당연히 그 리스크가 떨어지죠. 좋은 채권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 그 받을 채권이 확정된 매출이 아닐 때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아, 이제 확정된 매출의 개념이 뭐냐 하면 제가 말할 때, 어, 이미 납품이 이루어져서, 어, 검품, 이제 그쪽에서 그 물건에 대한 하자가 없다고 인정을 했고, 자, 내가 이제 열흘 후에, 삼십 일 후에 결제를 해줄게 라고 일종의 이제 어음을 발행했다고 치면, 그거는 확정된 매출이죠. 어, 근데, 어, 단순히 그냥 이제 그 납품을 하기 위한 계약을 체결했고, 어, 계약이 체결된 상태죠. 제가 이제 그러면 제가 예를 들어서 그 어떤 물건을 만들어서 정부에 납품을 해야 하는 계약을 했다고 치면 이게 확정된 매출인가요?
제가 물건을 정상적으로 납품하지 못할 수도 있고, 어, 물건을 납품했으나 그 발주처에서, 발주했던 쪽에서 그 뭐 품질의 문제를 삼아서 대금을 지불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저는 그거는 확정된 매출이 아니라고 봐요. 그런데 이제, 어, 그런 리스크가 있다는 거죠. 그 아무리 이제 그 발주처의 그 신용도가 좋다고 해도, 어, 이 계약을 이행하는 이제 주체가 저희 이제 채무자일 텐데,